어디 보자. 어허. 아, 나가면 되는 거지? 뭐지? 오, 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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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 아, 아, 잠깐. 내가 뭘, 와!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아, 생긴 것도 진짜 무섭게 생겼다. 아, 아, 왜 저렇게 무섭게 생겼지? 아, 이걸 먹으면 되는구나. 오케이. 어, 뭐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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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게 뭐야? 아, 이게 뭐야. 아, 갑자기 그림을 먹어. 그림을 왜 먹는데? 뭔가 무슨 유품 같은 걸 모으는 건가? 어, 어, 발견, 발견. 냠냠. 오, 예, 뭐야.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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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어디요? 야, 잠깐. 오, 뭐, 발견, 발견. 야야!
어? 야, 이거 못 보던 곳인데? 이거 나갈 각이, 깰 각이야, 이거. 아, 깰 각은 개뿔 아무것도. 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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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마. 오케이, 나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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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. 어디야? 어, 괜찮아, 괜찮아. 어. 오! 아니, 이 자식이 나가려고 하니까 미친 듯이 나오네. 어림도 없지. 난 집에 갈 거야. 어림도 없어. <laughs> 어림도 없어, 어림도 없어. 나는 갈 거거든. 자, 간다. 아, 야, 이 자식이. 오케이. 나이스. 어, 끝이네. 다른 맵도 있네. 나중에 한번 해봐야겠다, 이거.